대표님, 대표님.
음.
요즘 저희 법인 대표님들 저희한테 컨설팅 받고 매출 올라서 세금 많이 낸다고 힘들어 하시던데 줄이는 방법 같은 거 없나요?
음. 가능하지.
어떻게요?
이거 유료 컨설팅 때 내가 푸는 건데 급여 설정 비율을 조정하는 거야. 법인 앞으로 연 순수익이 4억 이상 나온 상황을 가정해 보자고. 이때 이 금액을 전부 대표 급여로 지급하게 되면 종소세가 대략 1억 3,450만 원 정도가 발생해. 세금이 엄청나지? 근데 이 돈을 다음과 같이 지급할 수도 있어. 첫 번째는 대표자는 급여 없이 법인 통장으로 받는 거야. 그럼 법인세만 발생하겠지? 그 금액이 대략 5,600만 원 정도야. 근데 사실 법인 돈이라는 게 자유롭게 쓰긴 굉장히 어려워. 그래서 두 번째, 법인에 2억 정도를 남겨두고 2억만 출금하는 방법도 있어. 그럼 법인세 1,800만 원, 대표자 개인소득세 5,700만 원, 총 7,500만 원의 세금이 발생해. 한국 세법은 누진세율 구조라 월급이 늘어날수록 세율도 올라가잖아. 세율이 상승하는 구간을 피하기 위해 액수를 조정하는 방법인 거지.
와, 이런 방법이.
근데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. 급여를 조정하고 배당을 활용하는 거야. 대표자가 급여를 4,600만 원만 가져간다고 가정해보자. 나머지는 배당으로 가져가는 거야. 그럼 근로소득세, 법인세, 배당소득세 다 빼도 세금이 6,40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. 근데 이 수치는 절대적인 건 아니고 내가 1억을 벌었냐, 3억을 벌었냐, 10억을 벌었냐에 따라 전략이 다 달라져.
와, 그럼 컨설팅 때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리는 건가요?
그렇지. 보통은 미팅 단계에서 뼈대는 다 잡아드리고 있어. 나중에 담당 세무사가 디테일한 솔루션까지 짜드리는 거고.
어? 지금 대표님 홍보하시는 거예요?
음.